롯데자이언츠가 이제 수석 코치를 발표했습니다. 김태형 감독의 롯데자이언츠 김민재 코치가 김태형 감독을 보조하는 수석 코치로 또 선택을 받았는데요. 이 원래 SSG의 3루 코치 그리고 이제 벤치 코치로 활약을 했었던 김민재 코치가 다시 한번 또 부산으로 넘어가게 되네요. 네.
뭐 이제 두산 시절에서도 사실은 뭐 두 분이 이제 뭐 그렇게 경험도 있었고, 저는 이제 김민재 코치는 사실은 조원우, 김원형, 김민재 요 세 분이 사실은 굉장히 그게 좀 단단해요.
그쵸. 음.
그래서 이제 뭐 사실 계속 남아서 이제 김원형 감독을 계속 이제 보좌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수석 코치로 영입 제의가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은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음. 음.
얼마나 큰 그 주요 보직이에요. 수석 코치면 감독 바로 밑인데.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사실 또 재밌는 이유가, 야구가 재밌는 이유가 오프시즌이 되고 이제 가을 시리즈가 되면은 코치진 간의 이동도 또 볼거리 중에 또 하나잖아요.
그렇죠.
아마 지금은 이제 김민재 코치가 롯데행 발표가 되면서 스타트를 끊긴 했지만 앞으로 하루하루 지나고 나면은 더 많은 코치들의 이동이 있을 거예요.
이게 뭐 탈락하는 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시즌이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서서히 소식들이 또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25일 SSG 구단에 따르면 김민재 코치는 NC와의 준 플레이오프 3차전을 끝으로 SSG와의 인연을 정리하고 김태형 감독이 있는 롯데로 이적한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김민재 코치님, 이 사실은 뭐 얘기하셨었지만 어떤 코치인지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김민재 코치는 평이 정말 좋아요.
음,
선수단하고 일단은 뭐 트러블이 거의 없습니다.
네네네.
선수단하고 트러블이 거의 없고, 어떤 파트 코치보다는 오히려 저는 김민재 코치가 가지고 있는 성향이 수석 코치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
선수단과 코치 사이에 가교 역할도 잘 할 수 있는 인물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그래서 수석 코치로 롯데에서 콜이 왔을 때 정말 수석 코치로 잘 어울리는 코치인데 이제 좀 더 잘 맞는 옷을 입는 게 아닌가?
음.
저는 그 생각을 한 번에 딱 했어요.
그래요. 이게 사실 김태형 감독님이 약간 카리스마형 감독 아닙니까?
네.
그랬을 때 그 밑에 이제 수석 코치로는 약간 선수들 좀 다독여주고 좀 이제 엄마 같은 그런 이제 분들이 오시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약간 그런 역할 김민재 코치에게 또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김민재 코치가 이적을 결심한 이후 최근 김태형 감독에게 영입을 제안받고 고민을 했는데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껴서 제안을 수락한 것으로 알려진다라고 하는데요. 김원형 감독 같은 경우는 이제 SSG 가을 야구도 끝나고 절친한 코치도 또 떠나고 이제 앞으로 선수단도 여러 차례 좀 변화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선수단 정리도 또 대규모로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이제 입지라든가 이런 것들도 좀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뭐 우승했을 때랑은 당연히 차이가 있죠.
음.
만약에 뭐 코치들이 이제 떠나게 되면은 본인이 원하는 코치를 영입할 수도 있겠지만, 구단이 이제 정해준 코치를 기용해야 될 수밖에 없는 위치가 또 될 수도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좀 입지가 조금은 낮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3연패를 하면서 올 시즌이 끝나버렸기 때문에 더 그게 아마 좀 신경이 좀 쓸 것 같아요.
그쵸.
네.
때와 별개의 이야기지만 김민재 정경배 코치가 이동하는 거면 SSG 김원형 감독의 파워가 좀 약화된 거죠. 이런 얘기 하셨는데 뭐 코치 유출이 있는 거야 뭐 어쩔 수 없는 뭐 이제 영전에서 가는 거기 때문에 혹은 이제 스카우트를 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그런 부분이겠지만 본인이 또 이제 코드가 좀 잘 맞고 서로 이제 뭐 마음에 맞는 그런 인사들이 떠난다라는 건 뭐 좋은 얘기는 또 아니겠죠.
네, 그렇죠.
당연하게도.
아쉽죠. 김원형 감독 끝까지 본인이 감독할 때 참 필요한 코치들인데 뭐 더 좋은 조건과 본인의 가치를 인정을 해주는 데에서 콜이 들어오면은 저는 뭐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안희원님께 여쭙고 싶습니다. 김태형 감독과 코치진 내년 롯데하고 어떻게 예상하시는지요? 전준우 선수 만약에 이번에도 롯데가 프랜차이즈 스타를 그냥 내보낸다면 롯데 팬들 다들 실망 클 겁니다. 성단장이 34억으로 후려친 지난 FA 계약까지 이번에는 어느 정도 보상해줬으면 하는 모든 롯데 팬들의 바람입니다 하셨는데요.
약간 그게 있죠. 첫 번째 계약 때 너무 좋지 못했던 계약을 해서 그 다음 계약 때 구단에서 정말로 신경을 많이 써준 선수가 있죠.
그렇죠. 완전 해자야죠. 해자.
바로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지환 선수.
맞네요.
예, 오지환 선수가 40억 첫 번째 계약을 했다가 전준우 선수도 사실은 우리가 이 정도 금액이라면 참 구단에서 신경을 써줬구나 라는 금액이 어느 정도 공감대는 다 형성이 될 거예요.
첫 번째 계약 때.
구단도 그렇고 지켜보시는 팬들도 마찬가지고 그 정도 금액의 오퍼가 아니라면은 롯데는 진짜 문제가 있는 거죠.
그쵸. 선수도 그렇고. 아, 그러니까 이게 전준우 선수가 지금 뭐 나이가 이제 30대 중반을 넘어섰기는 하지만 여전히 롯데자이언츠 타자들 중에서 주요 지표들 대부분 다 선두더라고요. 대부분 다 1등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김태형 감독 이 부임하고 나서 이 선물이라는 거 외부 FA 영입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일단은 내부 집토끼부터 단속하는 게 일단일 것 같고 그렇기 위해선 전준우 선수와 안치홍 선수의 잔류가 일단은 첫 번째 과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만약에 두 선수가 타 팀으로 이적하게 된다면은 롯데 내년 시즌 성적은 뭐 불보듯 뻔한 거죠.
아, 그렇죠. 김태형 감독 영입하고 선수 둘 놓치면 이건 의미가 없는 거죠, 사실은.
네. 그렇죠. 그러면은 명장 감독을 영입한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김태형 감독을 영입하면서 그 안에 계산은 다 돼 있을 거라고 봅니다. 당연히 잡아야 될 선수들이고 필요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마 좀 구단에서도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줄 것 같고, 그리고 신동빈 구단주가 최근에 보면은 롯데가 그 짠돌이 이미지에서 이제 많이 좀 벗어났어요.
네.
과감하게 선수들 많이 뭐 투자하잖아요.
그렇죠. 지난해도 더 많이 썼죠.
네. 네, 앞으로도 롯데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뺏길 거라고는 전 생각 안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김민재 코치 지금 이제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네요. 이런 얘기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김민재 코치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91년 롯데에서 선수 생활을 시작해서 2001 시즌까지 무려 11년을 롯데에서 또 뛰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후 SK와 한화를 거쳐서 2010년에 은퇴를 하고 지도자 경력을 한화에서 시작해서 두산, KT, 롯데, SSG 등 여러 팀의 유니폼을 입고 이제는 다시 한번 롯데자이언츠로 돌아오게 됐는데요.
여기에 이어서 오늘 아침에 또 이런 소식도 돌았더라고요. 이제 주형광 코치가 롯데자이언츠의 또 투수 코치로 또 돌아오게 된다라는 거. 야, 이제 롯데 팬 여러분들께서 이제 레전드까지도 돌아온다는 거 굉장히 또 기대가 크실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주형광 선수 하면은 롯데 이미지가 정말 강한 주형광, 뭐 윤학길, 박정태, 막 이런 분들, 예.
그렇죠. 기억이 납니다. 그때 90년대 때.
그분들 중에 지금 한 분인데 또 뭐 투수코치 경력도 충분히 있었고, 저는 멋지게 다시 컴백한다고 저는 봐요. 아마 팬들도, 롯데 팬들도 굉장히 좀 박수 치면서 환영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네.
875님도 지금 3,000원 후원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주형광 코치님 환영합니다. 영원한 나의 레전드 김민재 코치님도 환영합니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일단은 김태형 감독 이 들어오니까 확실히 이 무게감이 있는 지도자가 딱 들어오니까 이 물갈이가 좀 싹 된다고 해야 되나요? 이게 이 롯데자이언츠라는 구단이 이 새 감독이 오더라도 뭔가 조직에 큰 변화가 있을 거라는 기대를 하기가 좀 어려웠는데 지금 김태형 감독이 딱 들어오니까 아예 진짜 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뒤집어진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뭐 많은 코치들이 재계약이 다 불발이 됐죠, 요번에.
네, 맞아요.
네.
8명이 나간 걸로 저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뭐 8명 코치들 채워야 되니까 뭐 다양한 팀에서 활동하고 있는 코치들이 계속 이제 시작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이름들이 거론이 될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너 기아는 뭐 포스트 시즌 탈락인데 이 코치들, 코칭 스태프 왜 구조조정 안 하는가 이렇게 아쉬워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롯데자이언츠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빠르게 발빠르게 또 다음 시즌을 준비하고 있다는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블루지님 5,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전준우 선수 에이전시를 최근에 손아섭 선수 회사이자 박주훈 변호사님 쪽으로 이동했다고 하던데 과거 롯데 협상 결과가 안 좋아서 손아섭 선수 케이스에서는 걱정이 된다. 이번에 롯데 협상 담당자들도 바뀌었으니까 달라지겠죠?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과거 이제 손아섭 선수와의 그 협상 과정에서 조금 감정이 상했을 만한 그런 제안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걱정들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전준우 선수 놓치는 게 아니냐 이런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뭐 얘기 들어보면은 손아섭 선수하고 이제 전준우 선수가 그 뭐 거의 절친 사이죠.
아, 그럼요.
롯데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같은, 예, 그래서 이제 뭐 좀 의뢰를 좀 했나 봐요.
오래 뛰었으니까.
근데 손아섭 선수가 이제 그걸 이제 잘 그 좀 소개를 받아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결국 이제 비즈니스니까. 저도 궁금해요. 과연 어느 정도의 계약을 따낼지 저 역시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김태형 감독님이 신인급 선수들 내년에 이거보다 더 잘할 것 같다라는 건 절대 착각이다라고 언급하신 건 대놓고 경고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시즌 막판에 사실 뭐 클럽 논란이라든지 이렇게 야구 외적인 얘기들이 좀 많이 돌았었던 것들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젊은 선수들 여기 안 좋아하면 안 된다는 메시지를 좀 주신 것 같네요.
맞습니다. 뭐 김태형 감독 특유의 그게 있어요. 정말 우스갯소리지만 웃지 못하는 뼈가 있는 한마디 이런 것들을 잘 그 메시지를 잘 전달을 하니까 선수들이 아마 잘 알아서 해야겠죠.
맞아요. 네. 아, 저 기억나는 게 두산 베어스에서도 그 예전에 올해 신인왕 후보 팀에 뭐 있나요?
네.
그래, 아, 없어요 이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젊은 선수도 분발해야 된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열심히 하는 선수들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진짜 없어서 하는 소리일 수도 있는 거고, 진짜 그럴 만한 선수가 없다.
<laughs> 네.
내가 1군에서 쓸 만한 선수 없다. 뭐 이 얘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진짜로 롯데자이언츠가 지금 뭐 많이 많이 바뀌고 있으니까 내년 시즌에 대해서 기대하시는 것도 당연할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과연 내년에 어떤 성적을 거두게 될지 굉장히 또 궁금해지네요.